지난 한 주간 수능으로 인해서 한 나라가 떠들썩했습니다. 수능을 어렵게 내느니 킬러 문항을 없애느니 하는 등 이 수능 때문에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한 주간이었습니다. 대학 입시에는 이제 정시와 수시 전형이 있죠. 최근에는 이 수시 전형의 비중이 커져서 상대적으로 이 수능의 중요도가 좀 떨어지기는 했지만 여전히 우리 고등학생 친구들이 대학교에 가기 위해서는 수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해는 수능이 너무 쉽게 출제되어서 문제가 되는 해가 있는가 하면 또 어떤 해는 막 너무 어려워가지고 학생들이 고생하는 그런 해도 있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대학에 가기 위해서 보는 이 하루, 이 하루에 보는 이 시험 하나가 한 아이의, 한 인생의 전체를 좌지우지한다 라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한 아이가 공부를 열심히 했는지 하지 않았는지에 대한 평가해야 할 제도는 필요하니까 그나마 모두가 같은 시험 안에, 시간 안에 같은 문제를 풀게 한다. 이것이 공정하다. 그나마 수능이 공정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 진짜로 이 수능이 공정하고 공평한 제도라고 생각하십니까? 모두가 다 같은 시험 안에 같은 문제를 푸니까 공정하다, 공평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누구는 부유한 집의 자녀로 태어나서 몇백만 원이나 하는 과외를 10여 년 동안 받은 아이가 있는가 하면, 누구는 가난한 집에 태어나서 평생 학원 한번 가보지 못한 아이들도 있습니다. 출발선이 다른데 어떻게 그것이 공정하고 공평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수치로 그대로 드러납니다. 작년 전국 의대 정시 모집에서 서울의 강남 3구 출신의 학생의 비율이 전체 학생 중에 20%가 됩니다. 의대에 합격한 학생 중에. 서울대에 입학한 학생 가운데 70%는 수도권에 사는 학생들입니다. 그리고 그 비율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돈이 많은 집의 아이들이 상대적으로 더 좋은 대학교와 더 좋은 성적을 낸다는 것이 분명히 드러나는 결과이겠지요. 이 모든 불공평한 과정은 생략한 채 과정이 공정하고 공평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본래 세상은 그렇게 불공평하죠. 누군가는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를 입에 물고 태어나는가 하면 누군가는 태어날 때부터 흙수저이니 세상은 그렇게 불공평한 것이죠. 이렇게 시작부터 불공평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는 어떻게 나타나야 하는 걸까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은 어떻게 나타나야지 이 불공평한 세상을 조금이나마 공평하고 평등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 말은 하나님은 공평하시다는 말이겠죠. 그 하나님의 공평이라는 것이 세상의 수능과 같은 그런 공평과 같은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공평은요, 세상의 그것과는 달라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요, 하나님이 왜 불공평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편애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가난한 자를 편애하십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어요. 가난한 자, 약한 자, 병든 자, 죄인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불공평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오히려요, 이 불공평한 세상이 조금이나마 공평해지려면 하나님의 불공평이 정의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아니면 틀린 것 같아요? 에이, 그래도 그건 아니죠.
오늘 본문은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사람을 차별해서 대우하지 말아야 할 6가지 이유 가운데 세 번째, 네 번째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택하셔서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세우게 하셨습니다. 5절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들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가난한 사람을 택하셔서 믿음에 부요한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약속하신 그 나라의 상속자가 되게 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그래서 하나님이 좋아요. 저는 그래서 하나님을 믿어요. 왜? 하나님은요, 가난한 자를 편애하시거든요. 약한 자를 편애하시거든요. 구약, 신약 가릴 것 없이 하나님의 관심은 온통 가난한 자, 약한 자, 능력이 부족한 자에게 향해 계세요. 창세기에서 형제가 많이 나타납니다. 그 가운데 맏이가 장자권을 계승하는 것은 없어요. 야곱과 에서, 에서가 형이죠. 그러나 장자권을 계승하는 것은 둘째 야곱입니다. 야곱에게는 12아들이 있었고 그 중에 장자는 시므온입니다. 그러나 시므온은 그 포악함으로 인하여서 장자권을 계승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당대 최강대국인 앗수르, 바벨론, 이집트 민족을 택하지 아니하시고 이집트의 노예살이하고 있던 땅 한 평, 어떠한 권력, 어떠한 힘도 가지지 못했던 이스라엘 민족, 히브루들, 떠돌이 민족을 택하셔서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예수님의 별명이 뭔지 아세요? 예수님의 별명은 세리와 죄인의 친구입니다. 세리와 죄인의 친구. 세리는 당시에 매국노라고 무시당하고 인간 대접받지 못하는 자들이고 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고아, 과부, 객, 세리, 죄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관심, 초점은 온통 그렇게 가난한 자, 약한 자들에게 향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좋다는 거예요.
편애하시는 예수님, 편애하시는 하나님, 누구를? 가난한 자를, 약한 자를, 학대받는 자를, 결핍된 자를 돌아보시고 그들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그들의 신음소리에, 그들의 아파하는 울부짖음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지금도 중보하시는 성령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저는 좋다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도 세상의 공평처럼 누구나 똑같이 대하고 너도 한 개, 너도 한 개, 너도 한 개 그렇게 하신다면 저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믿을 이유가 어디 있어요? 세상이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에게 이 가난한 자들은 어떤 존재냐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아픈 손가락이에요. 아픈 손가락. 그들은 항상 하나님의 마음에 기억되고 있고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주목해서 보십니다. 왜냐하면요, 박노해 시인이 쓴 이 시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굉장히 잘 녹아져 있습니다. 박노해 시인의 나 거기 서 있다. 우리 주보에도 실려 있는데요. 제가 이런 감성은 사실 좀 떨어지는데 그래도 오늘은 조금 감성을 발휘해서 한번 시 한 편 읽어보겠습니다. 박노해 나 거기 서 있다. 몸의 중심은 심장이 아니다. 몸이 아플 때 아픈 곳이 중심이 된다. 가족의 중심은 아빠가 아니다. 아픈 사람이 가족의 중심이 된다. 총구 앞에 인간의 존엄성이 짓밟히고 양심과 정의와 아이들이 학살되는 곳, 이 순간 그것이 세계의 중심이다. 국경과 종교와 인종을 넘어 피에 젖은 그대 곁에 지금 나 여기 서 있다. 지금 나 거기 서 있다. 여러분, 탁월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나를 하나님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으로. 하나님께서요, 이 세계를 처음 만드셨을 때 그때부터 불공평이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때는 모든 것이 다 공평했고 모든 것이 다 좋았습니다. 그러나 죄가 들어오는 순간부터 이 세계는 불공평이라는 것이 세상을 지배하고 그 불공평으로 인하여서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고 증오하고 다투게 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세상을 만드셨을 때 그 세상을 보고 감탄하셨어요. 어떻게? 토브, 좋다, 좋다. 그러나 그 좋은 것들이 사라져버리고 선한 것이 없어져 버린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태어날 때 누구는 부요한 가정에서 태어나서 행복하게 걱정 없이 사는가 하면 누구는 태어날 때부터 힘들고 아프고 버림을 받기도 합니다. 그런 세상에 정의와 공의라는 것이 누구에게나 똑같이 하나씩 주는 것이 정의일 수가 없습니다. 이 세계를 창조하신 창조자는 그런 부정의와 불공평 앞에 자신의 관심을 편애함으로 누군가에게 더 많은 관심과 더 사랑을 주는 것으로 이 세계를 조금이나마 더 공평하고 정의롭게 만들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난한 자들은 아픈 손가락이고 그들이 하나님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의 관심의 중심에 있습니다. 여러 명의 자녀 가운데 장애가 있는 자녀가 있다면 그 자녀에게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쏟아야 하는 부모에게 누가 편애한다고 손가락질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 명의 자녀 가운데 능력이 부족한 자녀에게 더 많은 재산을 물려준다고 누가 그 부모를 향해서 부정의하다고 불공평하다고 손가락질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가난한 자들을 멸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들은 믿음에 있어서 부요하고 믿음의 상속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지할 것이 세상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 한 분만 붙잡을 수밖에 없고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사건들이 일어났을 때 부요한 자들은 변호사, 로펌, 수많은 돈을 들여서 자신을 변호해서 형량을 줄이고 그것을 교묘하게 빠져나갑니다. 돈이 있고 백이 있어요. 그러나 가난한 자들은 변호사 살 돈도 없어요. 무엇 할 수밖에 없습니까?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저 하나님께만 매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돈을 써서 스스로 잘 빠져나가는 그놈과 돈은 하나도 없어서 하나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는 그 아이 가운데 누구에게 더 많은 관심을 쏟으시겠냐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어떤 사람을 평가하고 그 가치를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은 돈이 없어서 교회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판단은 틀린 것입니다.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요, 교회는 물질로 운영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는 무엇으로 운영되냐면 믿음의 사람들의 봉사와 땀으로 운영되는 곳이지 물질로 운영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는 그렇게 하나님의 관심을 받는 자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은혜로 운영되는 곳이지 헌금으로 운영되는 곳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래서요, 오히려 돈이 많은 자보다 가난한 자가 교회의 중심이 되어야 하고, 힘이 있는 자보다 힘이 없는 자가 교회의 중심이 되어야 하고, 나이가 많은 자보다 나이가 어린 자들이 교회의 중심에 서 있어야 그 교회 공동체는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요, 거의 대부분의 교회에는요, 장로라고 하는 믿음과 상관없이 돈이 있는 자들이 교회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문제는 그런 자들이 일으키는 것입니다. 돈이 있다고 하는 자들이, 직분이 높다고 생각하는 자들이, 자신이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생각하는 자들이, 자신이 교회를 쥐락펴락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자들이 교회를 흔듭니다. 그것이 바로 사람을 차별해서 대우하면 안 되는 이유 네 번째 이유입니다. 6절과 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가난한 사람을 업신여겼습니다. 여러분을 압제하는 사람은 부자들이 아닙니까? 또 여러분을 법정으로 끌고 가는 사람도 부자들이 아닙니까? 여러분이 받드는 그 존귀한 이름을 모독하는 사람도 부자들이 아닙니까? 그거예요. 돈이 많은 사람이 교회 공동체에 도움이 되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너희가 돈이 많아 보인다고 환대하고 잘 오셨다라고 환대했던 그 사람이 당시 대부분의 가난한 그리스도인들에게 높은 집세, 빚, 임금 착취, 고리대금으로 법정에 끌고 간 자들이라는 거예요. 이들은 가난한 자들을 착취하고 법정에 끌고 가서 어렵게 만드는 행위로 인하여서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이름에 먹칠을 하고 모독을 하고 모욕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요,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섬기는 자가 약한 자, 가난한 자를 억압하고 수탈함으로 인하여서 누구를 욕되게 하냐면 그리스도를 욕되게 했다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교회를 봐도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가난하고 작은 교회들은 내부적으로 문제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외부적으로 그 문제를 일으켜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는 교회는 거의 없습니다. 보세요. 여러분, 우리 같은 교회가 무슨 대단한 뭐를 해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겠습니까? 뉴스에 나오고 문제를 일으키는 교회들은 하나같이 다 돈이 많고 큰 교회들이에요. 부자 교회예요. 명성교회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아버지가 아들에게 교회를 통째로 넘겨줬어요. 그것으로 얼마나 우리 교단이 많이 욕을 먹고 손가락질을 받았는지 몰라요. 공중파 뉴스에도 그게 나왔잖아요. 가제는 개편이라 했죠. 우리 교단 총회 임원들이 올해 총회를 명성교회에서 열겠다고 합니다. 그게 화해래요. 화해. 용서래요. 잘못한 놈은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지도 않는데 용서하겠대요. 그게 용서입니까? 그게 화해입니까? 교회를 아들에게 물려주는 부자 세습, 작은 교회가 하는 거 본 적 있어요? 안 합니다. 우리 결혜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결혜 북삼초대교회 물려줄, 안 하죠? <laughs> 안 해요. 예. 재원이 어디 간지 모르겠는데 재원이한테 물어봐도 똑같을 거예요. 안 해요. 100개 갖다 줘도 안 한다 그럴 거예요. 여러분, 개교회도 한번 보십시오. 교회의 문제를 일으키는 것들이 목사와 장로가 문제를 일으킵니까? 아니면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그저 새벽기도 지키고 평생 큰 소리 한번 내보지 못한 그 은퇴한 권사님들이 문제를 일으킵니까? 누가 문제를 일으켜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에게 신신당부를 하는 거예요. 장로 되고 싶으세요? 권사 되고 싶으세요? 그러면 그에 합당한 사람이 되는 것이 먼저예요. 그렇지 않고 장로 된다? 권사 된다? 무조건 문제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분명히 말씀드려요. 우리 교회에 1억 헌금한다고, 아니 10억 헌금한다고 장로 안 됩니다. 권사 안 돼요.
직분이라는 건 하나님 주시는 선물이지 그것을 돈으로 사는, 그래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일을 하지 마십시오. 아, 그러면 나는 일개 집사니까 괜찮지, 나는 일개 성도니까 괜찮지. 천만에요, 여러분. 직분은 다 똑같아요. 직분은 다 똑같아요. 장로에게 더 많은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장로나 집사나 권사나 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으로 인해서 그리스도가 욕되고 그리스도의 이름이 모독되지 않도록 자신을 잘 살펴봐야 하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그래도 그렇지 하나님은 그러면 가난한 자만 택하시고 부자들은 택하지 않으세요? 버리세요? 그렇지 않아요. 이것은 선택과 유기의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을 다 사랑하세요. 누구도 하나님의 선택에서 배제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인데 누구는 사랑하고 사랑하지 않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은 모두를 사랑하시지만 그 가운데 더 많은 관심과 집중을 기울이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누구냐? 바로 우리와 같은 가난한 자들인 거예요. 그 가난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실제적으로 돈이 없어서 가난한 것이고, 나아가 모든 결핍과 궁핍을 누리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돈의 결핍, 애정의 결핍, 사회적 지위의 결핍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이 필요한 이들, 바로 그들이 가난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가난한 이들을 차별해서 대우하면 안 되지만 그것은요, 소극적인 행동이에요. 적극적으로 우리는 우리가 바로 그런 가난한 자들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관심을 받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 가운데 돈이 많아서 부유하다면 그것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스스로 가난한 자가 되어서 예수님을 따라가야 돼요. 왜 돈의 노예가 되어서 예수님을 따르기를 거절하십니까? 자신은 모든 것이 만족스럽고 모든 것이 행복한 상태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광야로 나가셔야 돼요. 엘리야가 광야로 가서 하나님을 만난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 광야 중에 시험 중에 하나님을 경험한 것과 같이 광야로 가셔야 돼요. 모든 것이 부족하고 결핍되어 있는 자기만의 광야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고요. 모든 것이 만족스럽고 행복하다면 하나님께 참 감사할 일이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건 너무 어려운 일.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인생의 한 부분에 광야를 만들고 그곳으로 가야 하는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는 한 인물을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세례 요한을 봅니다. 세례 요한은 이렇게 자신을 고백합니다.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예수님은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내가 크고 잘 될수록 예수님과 나 사이는 멀어집니다. 내가 흥하고 내가 잘 될수록 예수님은 내 안에서 점점 작아집니다. 반대로 해야 합니다. 나는 쇠하여야 합니다. 가난해야 합니다. 결핍해야 합니다. 부족해야 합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관심을 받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래도 그런 삶을 사시겠습니까? 가난하고 없고 결핍된 그 삶을 그래도 사시겠습니까? 그렇게 자신을 비우고 가난해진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에서 누구보다 큰 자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흥해야겠습니까? 예수님이 흥해야겠습니까? 내가 쇠해야겠습니까? 예수님이 쇠해야겠습니까? 여러분의 올바른 선택을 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